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토요일 아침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 어제 뭐 그렇게 크게 뭐 그뒤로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네, 오늘은 저기 제가 조금 내용을 좀 바꿔봤는데요. 뭐 저기 공격형이라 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자리에서 비중을 뭐 소의 소폭 또는, 예, 본인들 저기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예, 오십 퍼센트 자리는 짧게 그냥 들어갔다가 가급적이면 체결되면 십 퍼센트 미만에서 가급적이면 익절을 하는, 예, 그런 자리를 현재 보여져요. 예, 그래서 현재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여기 보시면 분석표 설명 게 있, 있죠. 공격형은 제가 어떤 본 레인지의 그 오십 퍼센트짜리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을 반드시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공격적인 성향을 가진, 나는 꼭 해당 어떤 종목을 저기 얼마라도 사서 뭐 해보시겠다, 그런 분들에게만 해당돼요. 아침이라 조금 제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격형 이제 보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일 차, 이 차는 여전히, 네, 원래 계획한 대로 어떤, 어, 중요한 파동의 육일팔 자리, 그 다음에 이 차는 우리가 말하는 약속의 땅, 약속의 땅, 예, 칠팔육짜리. 토요일이라 얼마나 변동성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가끔 주말에 뭐 좀 세게 뭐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고 한데, 네, 그래서 일단은 그, 어, 현재 이렇게 좀 제가 가격표를 좀 쭉 다 정리했어요. 종목을 좀 더 늘렸고요. 다음 주부터는 이 비티씨 마켓도 제가 같이 여기 이렇게 올려드릴 건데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요거를 참고하셔서, 예, 공격형인 분들은 자금 관리 되게 잘 하셔야 돼요. 예, 공격형인 분들은 자금 관리 잘 하셔가지고, 예, 좀 비중 조절 잘 하셔가지고, 예, 소액으로 하시기 바라고, 예, 현재 우리의 기본 그 모토는 동남풍이잖아요. 우리는 동남풍. 예, 어떤 현재 지금 뭐 대부분 차트가 다 거의 비슷한데, 예, 동남풍이 불어야 되는 장면이고요. 예, 그중에 여기 아더는 제가 이렇게 좀 색깔 하나 칠해놨는데, 아더는 얘는 아까 보니까, 예, 딱 우리 약속의 땅 칠팔육짜리 있죠. 예, 거기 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얘는. 네, 그래서 아더는 칠팔육짜리 딱 여기, 여기, 여기 얼마냐면 천삼백칠십 원 정도 되는데, 예, 천삼백, 하여튼 천사, 어, 천삼백칠십 원 정도 돼요. 천삼백팔십 원. 예, 요 정도 수준에서 한번 약속의 땅에서 한번 잡아가지고 딱 그 한마디만, 주말이니까 한 토막만, 한 토막만 한번 수익을 내보시는 형태로. 예, 그래서 천, 현재 제가 지금 아더를 천사백십 원 걸어놨는데 그냥 천사백 원으로 하고, 네, 그렇게 해서 그 올라가면 여기 딱 육일팔짜리 전전, 직전 저점짜리, 예, 천칠백 원까지만 목표로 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개별 종목별로 아침에 다 설명드리려면 시간도 안 되고, 예, 또 체력도 딸리고 또 오늘 주말이라, 예, 저, 제가 또, 또 하루 정도는 휴식을 잘해야, 그래야 다음 주에 여러분들 모시고 또 아주 힘나게 할 수 있습니다.
내일 일요일은 제가 뭐 오후장이라도, 예, 오후는 좀 그렇고 저녁 정도에는 한번 다시 한번 문을, 방을 열어서, 네, 오늘도 뭐 밤 늦게 뭐 혹시 잠이 안 오면 제가 열 수 있는데, 일단 오늘은 기대, 저기 저 웬만하면 기대해 주시지 마시고요. 어떤 장에 엄청난 변화가 있거나, 예, 저도 뭐 예를 들면 애기들 데리고 어디 왔다 갔다 하더라도 뭔 일이 있다, 장이 막 미친 듯이 움직인다 그러면 저도 뭐 바로 복귀해서 보초를 서야 되니까, 그런 일이 있지 않는 한, 예, 않는 한 토요일은 가급적이면 저는 휴식을 취하려고 그래요. 여러분들도 가급적이면, 예, 이런 공격적인 자리는 여러분들이 저기 막 저 뭐 하시는 분들, 저기 막 좀 계속 장을 보고 계신 분들이나 그 자리에 딱 들어가서 좀 해보시고 와주면 해보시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주말에 편안하게, 예, 일 차, 이 차에 뭐 자기, 자기가 이 해당 종목에 들어가고 싶은 자금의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잘 쪼개셔가지고, 예, 그래서 이렇게 걸어놓고 체결되면 띵 할 거 아니에요, 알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좀 보시다가 이제 잘 올라가면 뭐 적당한 자리에서 십 퍼센트 이상 되면, 예, 익절하시는 그런 형태의 거래가 더 양호하지 않나 싶어요. 네, 어차피 얘들이 어떤 일봉상 오늘 정도하고 내일 사이에, 내일 뭐 한 뭐 뉴욕장 아니면 뭐, 어, 월요일 아침 그 정도에 한 번에 어떤 그 흔들려, 큰 한번 흔들, 뭐랄까요, 흔들림을 줄 소지가 있어요. 예, 그래서 아마 그 옆으로 아직까지는 다, 대부분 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대부분 다 아직은 기고 있어요. 옆으로. 예, 아직은. 예, 그러셔가지고 요거를 뭐 추격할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 우리 오늘도 수, 오늘 어제 새-, 어제 밤 새벽까지 수도 없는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예, 싸게 사서 비싸게, 비싸게 파는 아주 단순한 원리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계획해서, 계획해서 그 다음에 저기, 어, 좋은 자리에서만 들어간다. 그리고 제가 여러 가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이게 설령 조금 올라가더라도, 예, 어제 뭐 엄청나게 말씀드렸어요. 에이비씨의 그 B가 내려왔다 간다. 예, 그래서 절대로 오늘도 여러분들 그냥, 그냥, 예, 놓친다고, 만약에 뭐 그냥 도망가 버리면 놓친다 생각하시고, 예, 절대로 오늘도 추격 거래는 안, 안 하셔야 됩니다. 추격, 그 다음에 만약 올라오면 혹시 뭐 회원님 중에서 뭐 물렸던 분들, 이런 분들은 잘 일부라도 비중을 축소하셔야 돼요. 예? 기존에 물린 거 갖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 예, 잘, 잘, 잘 축소하시고 다시 분명히 좋은 기회가 있다. 그것만 꼭 명심해 주시길 바래요. 예, 뭐 리플 같은 경우도 어제 뭐, 뭐 겁나게 뭐 올라갈 것처럼 하지만, 예, 결국 아직까지는 물론 조금은 더 올라갈 소지도 아직은 있어 보이는데, 아직은, 예, 우리는 이제 추격 거래는 안 하기로 우리 서로 마음을 먹었고, 예, 성공적인 투자가 되기 위해서는 좋은 자리에서 기다려서, 예, 거기서 우리는 남들보다, 남들보다 훨씬 싼 가격에 사야 된다는 부분들, 그리고 삼십 일이라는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에 마켓이 열려 있죠. 이게 매일매일 뭔가를 해서 수익을 내려고 아둥바둥하면 여러분들, 예, 그거에 결국은 뭔가 물리게 돼요. 시장의 변동성에 아차 하고 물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아까 밤에도 그 뭐예요, 한 달에 삼 일에 한 번꼴로 좋은 기회가 온다, 이렇게 판단하셔야 돼요. 예? 삼 일에 한 번꼴로 우리는 눌림목을 잡아서, 예, 한다. 그렇게 해서 삼 일에 한 번꼴로 십 퍼센트씩만 내도 여러분 한 달이면 따블입니다. 한 종목만 가지고 해도, 예, 한 종목만 가지고 한, 저기 삼 일에 한 번꼴로 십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도 한 달이면 열 번이잖아요. 그럼 따블이에요. 그게 우리는 그렇게 접근하는 게 우리에게 훨씬 좋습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추격거래 하셔가지고 물리는 일 없도록 해주시길 바라고요. 네, 그리고 어제 아주 뭐 우리 저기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 모집했는데 아주 엄청난 호응을 해주셔가지고, 예, 아주 정말 저기 대단한 호응을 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뭐 또 여러 가지 또 질문들이 많으시, 많으시던데, 여기 보시면 이제 뭐 그 뭐 벌써 한 삼백 명 가까이 됩니다. 삼백 명 넘었어요, 참여. 예, 여기 보면 제가 안내상 올려놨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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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빛, 빅, 비트 매직 카페 닷컴, 매직 카페. 예, 여기 저, 제 주소입니다. 여기가 올려놨고, 뭐 이미 삼백 명이라는 엄청난 호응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엄청나게 그 책임을 많이 느낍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제가 할 역할은 해도 충실하게 할, 할 테니까요. 그리고 여기다 몇 개 공지사항 올려놨어요. 예, 텔레그램 우리 앞으로 이제 멤버십 분들과 함께 이제 그 텔레그램 저기 해서, 예, 하시려면 요 링크 누르고 텔레그램, 텔레그램이라는 프로그램을 까시고 인터넷 검색하셔가지고 까시고 링크 누르면, 예, 나중에 저한테 다 연결돼요. 그럼 제가 이제 중요한 것들, 예를 들면 요런 그 분석표 이런 것들 또는 실시간으로 바뀌는 것들을 messaging 서비스를 텔레그램 할 겁니다. 단톡방은 제가 따로 안 하려고, 안 하려고 해요. 문제가 있어가지고 서로. 네, 그렇기 때문에, 예, 그거 깔고 준비해 주시고, 뭐 제가 필요하면 또 하나 <clears throat> 영상을 만들어 올릴게요. 일단 요 분석표는, 예, 사진으로 만들어서 우리 카페와 그 다음에 아프리카 티비의 그 똑같은 그 거기에다가 올려놓고요. 이게 월요일부터 이제 월요일까지는 해드리고 화요일부터는 멤버십들에게만 요 분석표가 올라갑니다. 죄송하지만. 그래서 제가 또 방법도 많이 알려드리고 했으니까, 예, 또 멤버십이 안 되신 분들은, 예, 그거를 잘 공부하셔가지고 하시고, 또 그 공개방송도 가끔 할 거예요. 예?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계속 공개방송을 해서 뭐 한두 번 정도는, 한 번 또는 뭐 두 번 정도는 공개방송도 할 계획이니까요. 네, 그런 부, 저기 나중에 또 방송 들을 기회도 있으실 거예요. 네, 그렇게 아시고 오늘 현재, 어, 아침 거의 아홉 시 곧 시초가가 되고 막 좀 움직일 텐데, 예, 오늘도 여러분들 우리 저기 추격하지 않고, 추격하지 않으시고 좋은 자리에서 꼭 기다리는 매매로, 예, 주말에 기분 좋은 거래가 설령 하나도 체결 안 되더라도 여러분 그냥 그럼 설령 하나도 수익 안 내면 그냥 편히 쉬셔요. 예, 내일도 기회가 있어요. 그런 마음으로 접근해야 돼요. 그래야만이 한 달에 우리가 한 열 번 정도의 기회를 잡아, 잡아서 차곡차곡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네, 뭐 이 중에는 오는 놈도 있겠고 안 오는 놈도 있겠고 한데, 정 공격형을 조금이라도 편입하고 싶으신 분은 자기 자금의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뭐 또는 한 십 퍼센트 전후에서 조금만 걸어 놔보셔봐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올라가면 뭐 저기 주말에 가족들하고 식사할 값이라도 나올, 나올 거 아닙니까? 오십 퍼센트짜리는 좀 공격적으로 할 분들은 그렇게 소액으로 해봅니다. 네, 이상이고요. 그 아침이라 영 저기 저도 아직, 아직 사실은 좀 저도 마무리할 게 많아가지고 아직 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또 어제 또 여러분들이 워낙 호응해 주셔서 또, 또 마음도 들뜨고 해서, 예, 이제 저는 이제 오늘 내일까지 잘 마음을 이제 다듬고 그렇게 하고, 예, 이제 다음 주부터 해서 열심히 여러분들과 함께 긴 대항해를 시작해야 됩니다. 긴 대항해. 하루 이틀 싸움이 아니니까 정말 여러분들 올해 일 년 하루 이틀 싸움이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기간이 남아있, 남아있으니까 얼마든지 정말 참고 기다리면 얼마든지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니까 큰 수익이라는 게 한 방에 뭐 엄청나게 낸, 낸다기보다도 꾸준히 쌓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저는 온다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예, 이 시장. 예, 그래서 우리는 기다림과의 싸움. 제가 어제 회원님들이 워낙 그 뭐야 호응이 크셔가지고 또 저도 여기다 인사말을 하나 남겼었어요. 예, 예, 남겼는데 이게 제가 이제 꼭 한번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예, 뭐였냐면 이거였어요. 아, 뭐 다른 거 위에 거는 그렇다 치고, 우리 불과 한 이, 삼 일 이틀 전에 한 사십, 한 오십 시간 전에 여러분들 얼마나 공포를 느꼈어요. 막 오십 퍼센트씩 빠지고, 그죠? 근데 그 공포는 추격에서 고점에서 남들이 좋다고 해가지고 추격에서 고점에서 큰 돈 벌 줄 알고 리플 뭐 사천 원대, 삼천 원대 막 물렸던 분들이라고요. 그게 바로 탐욕과 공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거를 탐욕을 절제로 바꾸고, 어제같이 그 폭락장의 그 바닥에서 제가 뭐 좋은 그 자리를 또 많이 드렸어요. 그런 걸 용기 있게 사신 분들은 크게 또 벌었어요. 그새 크게. 결국은 탐욕과 공포를 절제와 용기로 바꿀 수 있다면 우리는 약속의, 이 금융시장이 우리에게는 약속의 땅이 된다. 잘못된 습관을 버리셔야 되고요. 누가 보더라도 성공할 수밖에 없는 투자자가 스스로 되셔야 됩니다. 저와 함께 잘못된 습관을 버리고, 예, 성공할 수밖에 없는 투자자. 누가 보더라도 아, 저 사람은 정말 너무 투자를 잘하고 탐욕과 공포를 절제와 용기로 바꿔서 너무나 투자를 잘하는 사람이다. 이런 부-, 이렇게 바뀔 수 있는 분들만 살아남습니다. 육 개월이 지나고 육 년이 지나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깊이 생각하시고, 예, 저와 함께 한번 그런 대항해를 한번 떠나보시자고요. 대항해입니다. 예, 하루 이틀 게임이 아니니까 체력도 세이브하고, 예, 마음도 비우고, 예, 그 마음을 비워서 이 무심, 예, 거기에서 우리는 뭔가 충분히 채울 수 있는 우리 스스로의 모멘텀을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제가 시장에 특별한 무슨 뭐 엄청난 움직임이 있어서 뭐 아주 막 그냥 빨리 뛰어들어야 되지 않는 이상은 오늘은 제가 방송을 따로 열지, 열거나 뭐 그런 거 안 할 겁니다. 예, 회원가입이나 이런 것만 이제 뭐 잘 문자 같은 거 보내주시고 하고, 일요일은 봐서 뭐 오후장이나 아니면 저녁쯤에 뭐 같이 가볍게 한번 뭐가 있으면 리뷰를 같이 해보고요. 예, 그래서 주말은 저도 쉬고 여러분도 쉬고 일주일에 하루는 뭔가 쉬어서 에너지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한 주, 그 다음 주를 지낼 수가 있습니다. 예, 모두 다 토요일은 가볍게 거래하시면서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날로, 예, 꼭 만드시길 바라면서요. 네, 오늘 토요일 아침에 리뷰를 마칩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